좀 봐주세요. 그 상태로 시선 정면. 말롱강의 초엘리트 신인반장 동방유빈 역의 김동욱 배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너무 멋지죠? 동방유빈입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노필터 주 등이 삼사.
개코장탄식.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자, 제가 알기로는 엄청난 추리왕인 걸로 알고 있어요. 추리왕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이거죠. 촉이 왔어요. 자, 왼쪽 끝. 좋아요. 범인은 바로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괴짜지만 수사 천재 동방유빈.
아, 오늘 진짜 멋진데요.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음악에 조금씩 빠져만 씨 모십니다.
노필터 주 등이
와, 오늘 너무 멋진데요, 지환 씨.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괴짜지만 수사 천재 동방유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기로 케이오의 사나이 복싱 천재인 걸로 알고 있는데 복싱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그렇죠.
노필터 주 등이 삼사.
좋아요. 자, 그 상태로 시선 정면, 그 상태로 왼쪽 끝쪽입니다.
개코장탄식.
아, 좋습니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손인사. 아, 오른쪽 끝. 네, 저쪽도 봐주시고요. 예, 좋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목표는 얇고입니다.
수사 천재 동방유빈.
오늘 다들 의상 무엇? <laughs> 너무 멋진데요? 네, 강매강의 주역입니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노필터 주 등이 삼사.
정면,
개코장탄식.
오른쪽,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자, 서현우 씨, 제가 알기로 국가대표 원샷 원킬 사격 선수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포즈 가볼까요? 아, 이거죠. 또 전작이 킬러였는데요. <laughs> 자, 왼쪽입니다. 이쪽 저격해 주세요.
괴짜지만 수사 천재 동방유빈.
우리 시청자들의 마음도 저격해 주세요. 야, 자, 남자 김예지. 자, 정면 아래.
노필터 주 둥이 삼사.
왼쪽.
개코장 탄식.
마지막으로 오른쪽입니다. 아, 마음을 훔쳤어요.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정말 멋져요. 세완 씨. 네. 자, 세완 씨 먼저 왼쪽 끝부터 만나볼까요?
괴짜지만 수사 천재
정면 아래,
마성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오른쪽.
노필터 주
아, 본인 목소리죠?
개코장 탄식.
강매강. 예, 좋은데요? 자, 음악에 맞춰서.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한번 가봅니다. 자, 카리스마 갑니다. 좋아요. 바로 바뀌지 않습니까? 정말 팔색조 매력의 박세완 배우입니다. 정면 아래쪽. 자, 강매강 이 강력반의 실질적인 지주인 걸로 알고 있어요.
괴짜지만
자, 오른쪽입니다.
마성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마지막으로. 네, 박세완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조심해서 가세요. 네, 가세요.
개코장 탄식.
네. 자, 이제 개인 촬영 이승우 배우입니다. 와, 새로운 문짝 남친의 탄생인가요? 장탄식 이승우 배우입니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역시 새내기답게 포즈를 정말 <laughs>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한쪽을 볼 때 한 삼 초는 봐주셔야 돼요.
괴짜지만 수사 천재
네, 그리고 삼 초, 그리고 다시 정면으로 준비해온 거 있으면 다시 좀 해주시겠어요?
마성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그렇죠. 계속 나와요. 포즈가 끝도 없어요.
노필터 주 둥이 삼사.
자, 그리고 오른쪽.
개코장 탄식.
제가 알기로 이번에 새내기 형사로 패기가 백 퍼센트 패기 넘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좋아. 아, 그렇죠. 그 상태로 계속 삼 초씩 저쪽입니다. 반대. 이승우 씨 완벽합니다. 자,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강매강의 강력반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괴짜지만 수사 천재
전국 실적 꼴찌 송원석 강력 이 반입니다.
마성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단체 촬영 지나, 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분들 의상 좀 봐주세요.
노필터 주 둥이 삼사.
완벽한 블랙의 호흡을 다 잡겠다라는.
개코장 탄식.
자, 일단 정면 봐주시죠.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시선 강력반 맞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승우 씨가 몸을 틀어서.
네. 자, 파이팅도 하시겠어요?
괴짜지만 수사 천재 동방 유빈.
좋아요. 그럼 정면 아래를 보시고 파이팅은 마지막 포즈지만 먼저 해볼게요.
말썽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파이팅! 네, 좋아요. 강력하게 양손 불끈 해볼까요? 양손 불끈.
노필터 주둥이 삼사.
개코장탄식.
음악이 너무 신나서 잠깐 삼 초 동안만 음악에 몸을 맡겨볼게요. 자, 너무 좋은데요? 음악이 너무 신나서 이걸 안 할 수가 없어. 어우, 저기, 저, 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예. 자, 그리고 제가 그 포스터를 봤는데 포스터가 너무 강력하고 매력적이더라고요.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일렬로 이렇게. 자, 김동욱 씨부터 다음에 지환 씨, 현우 씨, 지환 씨,
괴짜지만 수사 천재 동방 유빈.
말썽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예. 세완 씨랑, 예. 승우 씨. 자, 방향을 좋습니다. 먼저.
노필터 주둥이 삼사.
자, 그쵸.
개코장탄식.
엄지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저 상태로. 저 시선을 저쪽을 봐주세요. 정면 쪽, 예. 오른쪽. 그리고 시선 정면 봐주세요. 그 상태로 시선 정면. 자, 그리고 실례가 안 된다면 꼬리 잡기처럼 동욱 씨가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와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돌아서 여기 서서, 자, 그대로 갑니다. 자, 이쪽이에요, 이제.
괴짜지만 수사 천재 동방 유빈.
완벽해요. 이 호흡 무엇?
말썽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어떻습니까, 여러분? 강매강입니다. 정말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시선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노필터 주둥이 삼사.
정면 아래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개코장탄식.
아, 위쪽에 있는 이 강매강, 예, 이 제목과 너무 잘 어울리는 포즈예요, 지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안종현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편하게 서주시면 돼요. 각자. 네, 이렇게 가까이 조금만 중앙을 좀 맞춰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가까이 서주셔서요.
괴짜지만 수사 천재 동방 유빈.
자, 승우 씨 몸을 틀어서 이쪽부터 봐주시죠. 왼쪽입니다.
말썽의 카사노바 무중력 국가대표 one shot one kill 정정환.
정면 봐주시고요.
노필터 주둥이 삼사.
자, 동욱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개코장탄식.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강매강을 외치며 파이팅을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매강 파이팅! 음악과 함께 절묘하네요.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무대 아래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즐겁고 매력적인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강매강이 어떤 작품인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그